안녕하세요. 어, 치과대학교 동료 교수 여러분, 저는 치주과 교실의 피성입니다. 어, 작년 복합치주치료학 강의를 하면서 시도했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나름 부족한 부분도 있고 또, 또 잘된 부분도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가감 없이 과정 중에 어떤 시도를 했으며 또 어떤 느낌이었는지를 우리 치과대 교수님하고 공유하고자 이번 동영상을 어, 찍게 됐습니다. 어, 복합치주치료학의 강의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에 대해서 정의를 하자면 flipped learning, 그러니까 거꾸로 학습, blended learning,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함께하는 것들, 그리고 제공된 강의의 길이가 마이크로 러닝 개념의 어, 오 분 내외의 짧은 동영상들이 여러 개 제시되는 형태였고, 어, 또한 그 이론 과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중에 환자를 볼 때 필요한 뭐 진료 역량이라든지 진단 역량, 뭐 수기 역량 같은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증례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이제 수업에서 이제 도달하고자 하는 역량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역량들이 이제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수시평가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시평가는 바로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해 주었습니다. 어, 전체 강의를 이제, 이제 복합치주치료학에 이제 스며들게 했던 여러 가지 이제 강의 기법과 관련된 내용들이긴 하지만 이번 강의에 있어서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다루고 싶은 내용들에 대해서 우선 다루고자 합니다. 어, 호모 커뮤니쿠스라고 해서 사람은 소통과 대화를 통해서 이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고 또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특성이라고 합니다. 여기 사진을 보면은 제가 어, 교수로서 어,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또 병원에서 하는 여러 가지 그 소통의 형태들인데요. 어, 보면 이건 이월 마지막 그 교수회의입니다. 이제 병원이 신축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그 건물에서 하는 임상교수회의 마지막인데, 어, 회의 안건을 다루고 이제 의견을 듣는 자리죠. 그리고 이 사진은 이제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렵지만은 이제 학생들을 이끌고 뭐 자원봉사 같은 것들을 하러 갔을 때 학생들이 이제 다양한 연령대와 상황에 맞춰서 구강보건 교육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제 어린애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제 설명을 하는 것들, 어르신들, 어르신들, 그리고 이제 젊은 성인들. 우린 각각 그 어떤 사람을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그 처지에서 소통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어 이제 결국에는 이루고자 하는 걸 이루게 되는데, 제가 접하는 여러 가지 소통의 환경은 되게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이제 원내생들을 모여놓고 설명을 해주고 또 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 대상으로 구강보건 교육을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소통이 가능한 인재들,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환자들한테 뭐 진단이라든지 치료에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치료의 방향을 설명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강의실에서 이루어져야죠. 키워드는 이제 소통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런 소통은 감정이 있어야 되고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래 인재는 공감과 정서지능 외에도 창의성, 의사소통 능력이 좋아서 협업이 가능한 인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창의성과 의사소통, 그러니까 괴짜 같으면서도 협력이 잘 되는 인재들이 필요한데, 학교라든지 주변에서는 이런 소통과 관련된 것들의 중요성을 보고, 여기 보시면 이천십삼, 십오 년도에 스마트한 소통을 위한 교수법 특강을 이제 본부에서 와서 해준 적도 있고, 이병도 교수님이 학장 시절에 썼던 그 치과대학 소식기인데 그때도 관심과 소통의 문화를 역설을 했습니다. 아쉽게도 많은 매체들은 소통을 기반으로 하지만 그 목적을 다루, 그 이루는 데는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강의라는 건 결국에는 학생과 소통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구현되기를 바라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 실험적인 이제 것들을 했던 거고, 그런 중에 어떻게 하면 저의 진심이라든지 열정이 학생들한테 전해질까? 그래서 감정적인 부분들 열심히 하-, 당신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들을 이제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제가 교수가 이제 처음 됐을 때 유형근 교수님 저한테 이제 조벽 교수의 명강의 노하우라는 책을, 노하우, 노하이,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왜 해야 되는지 방법적인 부분과 동기와 관련된 이제 책을 저한테 소개시켜 주신 적이 있는데, 이 책은 뭐 지금도 갖고 있고 가끔 이제 읽어보기도 하고 하는데 아이디어를 상당히 많이 얻을 수 있고, 어, 나온 지가 거의 이십 년이 된 책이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 적용했을 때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동을 받았고 이천팔 년도에 원광대학교의 이제 전체 교수 이제 연수회 때 불러서 이제 특강을 했을 때 저는 이제 이 책을 가져가서 그때 사인을 받았죠. 그리고 운이 좋게도, 어, 지난 이월 달에 또, 어, 대학교에서는 이분을 초청을 했는데, 에, 제가 이제 거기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그분하고 다시 한번 만날 수 있었고, 어, 당신의 그런 어떤 교육학적인 책에 영향을 받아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책의 맨 마지막에 이런 얘기가 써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 가르칠 수 있을까요? 대학 교수라도 어, 가르치는 법부터 배워라. 어, 결국에는 계속 배워가고 업데이트하지 않은, 음, 이상에는, 어, 환자들이 변한 것처럼 학생들도 계속 변하는 건데 거기에 이제 효율적으로 대응될 수, 대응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툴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겠습니다.